안녕하세요. 재개발 찍어주는 부동산의 부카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촬영을 도와주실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아 처음 인사드리는 재개발 전문가 투자사이다입니다. 오늘은 강북에서 대장구역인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나와봤는데요. 오늘 성수 전략정비구역을 저랑 함께 같이 가보시죠.
어, 지금 저희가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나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어, 성수하면은 가장 먼저 비교를 하는 곳이 이제 트리마제잖아요. 그래서 트리마제 앞에 와 있는데, 어, 성수랑 트리마제 어떻게 비교가 되나요, 지금?
네. 네, 성수 전략정비구역 바로 옆이 성수 일 지구고요. 바로 옆이 트리마제입니다. 그래서 트리마제 지금 가격을 보시면 최근에 보는 가격이 실거래가가 오십억 사천까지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게 국평이 육십억대가 지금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추후에 성수 일 지구나 성수 이, 삼, 사 지구까지 완공됐을 경우에 시세를 정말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정말 앞으로가 점점 더 기대가 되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입니다. 좀 더 우리 일, 삼, 사 지구 임장 한번 가보시죠. 성수 전략정비구역 하면은 정말 무엇보다도 한강 뷰하고 한강과의 접근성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그 한강과의 거-, 접근성이 어떻게 좀 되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다른 재개발보다 한강하고 거리가 가장 가깝습니다. 저희가 지금 한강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직접 가보면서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네, 여기가 바로 성수 일 지구 바로 끝자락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은. 지금 화면상으로는 저기 끝에 빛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네, 바로 이렇게 여기서 끝에서 끝이 보일 정도로 아주 가깝습니다.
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확인해 볼까요?
네, 제가 볼 때는 걸어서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성수 일 지구뿐만 아니라 지금 이 지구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통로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강뷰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한강 보이네요.
네, 바로 보이시죠?
와, 이게 그러면은 이제 성수에서 바라보는 한강 뷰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네요, 이제.
네, 맞습니다. 한강뷰 또한 좋은데 여기 산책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자전거와 이제 산책을 하시기에 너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아, 정말 살고 싶은 곳이긴 합니다. 진짜 한강뷰 정말 멋있네요, 진짜.
네.
네, 아까는 한강을 이제 구경 한번 해보고 왔는데 여기는 어딘가요?
네. 네, 성수전략정비구역에 뚝도시장이 있는 곳인데요. 어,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제 이 지구가 형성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보면은 삼 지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이 길을 중심으로 이제 왼쪽은 이제 성수 이제 이 지구, 오른쪽은 이제 성수 삼 지구 이렇게 나눠지는 거네요.
네. 이, 이 지구. 네. 네. 네.
아, 이게 이제 말로만 뚝도시장이네요. 한번 잠깐 가볼게요.
네.
사실은 이 뚝도시장에 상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상가 되게 조그만 조합원분들은 뭐 아파트를 받을 수 있냐 없냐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 지구는 그래서 이 작은 상가들의 조합원 입주권을 이렇게 주기 위해서 작은 타입을 짓기로 지금 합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소 분양가 이상이면은 아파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작은 평형의 아파트를 짓겠다는 그런 얘기인 거죠.
네, 작은 평형대를 그래서 지금 지을 계획으로, 어, 잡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조합원들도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럼 건너편에 있는 이제 성수 삼 지구 또한 마찬가지인 거죠?
대신 성수 이 지구가 조금 더 상가가 많고요. 삼 지구보다는 조금 이 지구가 더 훨씬 더 많은 상태입니다.
네, 여기는 그 성수 전략정비구역 제사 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강뷰가 실제로 어떤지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네, 성수 전략정비구역 하면은 한강뷰와 초고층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여기는 사 지구 중에서도 인강아파트 베란다에 한번 한강뷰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찍으러 왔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렇게 뻥 뚫린 한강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실제 새 아파트 지어지면 뷰가 정말 장난 아니겠네요.
네, 재개발이 완성됐을 경우에 이제 한강뷰를 어떻게 파노라마 뷰로 볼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아, 정말 제가 정말 살고 싶을 정도로 이 한강뷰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한강뷰를 보고 나서 지금 저희가 실내 촬영을 위해서 이동 중에 있는데요. 여기 길이 성수 일 지구부터 사 지구까지도 연결하는 메인 길입니다. 성수 대정비구역은 그 한강변과 서울숲 인접 지역을 묶는 강북 최대 규모 정비사업입니다. 총 오십오 개 동 약 구천사백여 가구 규모로 계획을 했고요. 최고 이백오십 미터까지 개발이 가능하고 최저 사십오 층에서 최고 칠십 층까지 초고층 아파트 단지가 예상이 되는 그러한 재개발 구역입니다. 자, 각 지구별 특징은 실내에 가가지고 촬영하면서 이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성수전략정비구역 각 지구별로 투자 포인트, 그다음에 어느 정도의 금액이 있으면 살 수 있는지 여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전문가님 모셔가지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수 일 지구입니다. 건립세대수 삼천십사 세대로 조합원수 천삼백칠십구 명에 임대 육백이십구 세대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육십오 층까지 열일곱 개 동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서울숲 초근접의 한강 조망성이 있고요. 매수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구로서 성수 전략정비구역 중 가장 큰 대단지이며 한강에 접한 면적이 가장 넓습니다. 성수 이 지구입니다. 건립세대수 이천육백구 세대로 조합원수 천팔십오 명, 임대 오백사십팔 세대로 지상 육십오 층으로 여섯 개 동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뚝섬역, 성수역 이용하기 편리하고요. 생활 편의성이 높고 실거주 수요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일 지구 대비 진입장벽이 낮은 편입니다. 성수 삼 지구입니다. 건립세대수 이천이백십삼 세대로 조합원수 천칠 명, 임대 사백팔십육 세대로 지상 육십오 층 오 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반포, 여의도, 압구정 등, 어, 여러 가지 하이엔드 주거지를 설계했던 해양 건축 설계사로 이번에 선정이 되었고요. 최근 총회를 통해서 이슈가 된 부분 모든 게 거의 해소되어 단계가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성수 사 지구입니다. 건립세대수 천오백구십이 세대로 조합원수 칠백오십삼 명, 임대 삼백사십일 세대, 지상 칠십칠 층으로 다섯 개 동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막힘없는 한강뷰와 서울의 자연경관을 파노라마로 즐길 수 있는, 조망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영동대교 등 강남과 접근성이 좋고요. 시공사 입찰 공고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성수 일 지구부터 사 지구까지 투자 포인트 짚어보았습니다.
네, 성수 그 일 지구부터 사 지구까지 투자 포인트 정리를 정말 깔끔하게 잘 해주셨는데요. 어, 근데 시청하시는 분들도 궁금해하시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이제 지금 성수에 진입하려면은 얼마가 있어야 되며, 혹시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 이거는 꼭 사야 된다라는 매물이 있으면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성수 지금 전략정비구역에는 일 지구부터 사 지구까지 매매가가 한 이십팔억대부터 삼십억 이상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최소 매매가가 이십팔억부터 있는 건가요, 그러면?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대출이 이십오억 이상은 이억까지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최소 매매가가 거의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그러면은 이제 또 이십팔억짜리는 이억 대출 나오면은 이십육억, 뭐 삼십사억짜리는 뭐 삼십이억, 이렇게 또 실거주를 통해서 이제 그 금액이 다 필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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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어, 상당히 많이 올라, 오른 것 같아요, 과거보다.
그죠. 한 일 년 사이에 조금 많이 올랐죠.
네, 그러면은 혹시 이제 뭐 부동산을 하시니까 이 물건 꼭 오늘 사야 된다 <laughs> 하는 거 한번 소개 좀 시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어, 올해 지금 각 지구별로 뭐 매물들이 많이 있겠지만 어떤 물건을 사느냐에 따라서 수익성과 이제 다양하게 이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오늘은 성수 삼 지구의 매매가 사십억대에 프리미엄이 오억,
오억이요?
네.
어, 지금 너무 싸가지고 말문이 막히신 거 아닌가요? <laughs>
오억밖에 안 되는, 네, 그런 매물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러네요. 그 성수 재개발도 한남과 더불어서 정말 재개발 끝판왕을 불리고 있는데, 지금 한남 뭐 사 구역, 오 구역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이 이십억 이상 이십오억, 뭐 삼십억까지도 하고 있는데 성수 삼 지구의 피가 오억이다.
네. 맞아요. 네.
정말 싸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럼 이 물건 이제 피, 프리미엄 오억이면 투자금 얼마 정도 들어가나요, 이거?
네, 맞습니다. 어, 어차피 대출이 이억까지밖에 안 나오는 건 동일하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한 사십억대 중반 정도로, 예, 초기 투자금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게 주택 그 면적이 넓기 때문에 사십 평대 아니면 사십 평대 플러스 오십구 타입을 같이 받을 수 있는 원 플러스 원이 가능하신 매물입니다. 그래서 수익성으로 보면은 조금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사십억대 중반의 자금을 투입을 해가지고 나중에 사십 평대 하나, 이십오 평형 아파트 하나, 원 플러스 원도 받을 수 있다.
네. 네.
그럼 두 개 합치면 거의 뭐 백억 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백억이 넘게 될 수 있죠.
음.
지금 이제 최근에 트리마제가 구평 팔십사 타입이 오십억 사천까지 실거래를 찍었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은 육십억대 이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팔십사 타입만 해도 한 칠십억대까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오늘 성수에 대해서 최소, 최소 투자 금액이 얼마인지, 지금 현재 프리미엄이 오억짜리가 이제 급매물이 있다. 오늘 소개받았는데요. 어, 정말 과거에 비해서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들어가지 않으면은 못 사는 또 한강변의 마지막 재개발 구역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일, 이, 삼, 사 지구가 시공사 선정을 다 앞두고 있는데요. 어, 예전에 한남 같은 경우도 이제 시공사 선정을 하고 나서 갑자기 이제 금액이 확 뛰었던, 어, 한남 사 구역을 선행을 했던 경험이 있죠.
그렇죠. 사 구역하고 오 구역 둘 다 시공사 결정 나면서 가격이 프리미엄이 좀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성수도 성수 사 구역에 입찰 공고를 이미 시작을 했고 일 지구도 이제 곧 할 예정인데요. 일, 이, 삼, 사 지구가 시공사 선정이 됐을 경우에는 물론 당연히 이제 시가 갑자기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 성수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잘 시켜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성수 전략정비구역의 자세한 정보나 그 매물이 궁금하시다면은 그 왼쪽 상단에 번호가 나가고 있으니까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아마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실 겁니다. 그렇죠?
네.
어, 재개발 찍어주는 부동산의 이제 부카스인데요. 오늘 임장은 성수 전략정비구역이었고 다음 시간에 색다른 또 재개발 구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